초대박 자료 입수했습니다. 이번 단 한 번의 매매로 역대급 수익 만들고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비학이 준비한 이 히든 카드만 매수할 수 있다면 말이죠. 비학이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만 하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볼 수 있으니 지금 당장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 후 정보방 신청을 남겨주세요. 비학의 초특급 히든 카드 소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간밤 글로벌 증시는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공격적 긴축 우려에도 반도체, 빅테크, 여행업종들의 실적 호조에 따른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반등을 성공한 모습입니다. 전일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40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으나 변동성이 높은 식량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CPI는 둔화하고 있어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쳤다는 의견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주가 향방은 연준의 긴축 속도나 경기 회복세에 크게 움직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crypto 전문 매체와 고래, 기관들의 트위터들을 확인하며 정보를 종합한 결과 BTC는 더 이상 큰 낙폭을 만들지 않을 것이며 빅데이터상 오히려 현재 장기 투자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면 몇 주, 늦으면 5월 중순부터 6월 초를 시작으로 나스닥 및 S&P보다 강력한 상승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시작할 것이라는 공통적인 의견이 나왔습니다. 요약드리자면 지금 시장 연준의 매파적 금리 인상과 소비자 물가지수의 급등으로 인한 혼조 구간이 발생했으나 지금 해당 리스크가 정점에 있는 구간인 만큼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6월 초 전 강력한 상승 전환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의 저가 구간에 보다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히든 테마의 종목을 선점해야 됩니다. 앞으로 시장을 어떤 테마가 주도하게 될까요? 저 비학은 이번 첫 상승의 시작은 메타버스와 NFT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NFT와 메타버스는 혼조 장세에 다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 단기간에 이 테마에서 그동안 보지 못한 역사적인 거래량이 형성됐고 실제로 메타버스 생태계 선점을 위해 전세계 굴지의 기업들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는 가운데 국내뿐 아니라 일부 국가들은 NFT 메타버스 시장 진출을 가로막는 관련 규제들을 빠르게 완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학이 준비한 대폭발 히든카드는 해당 테마 내에서 동일 실적 대비 약 1500배 저평가되어 있고 최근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대기업과 메타버스 파트너십을 맺어 본격적인 반등 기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절대 못 산다는 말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 시청하고 고민하는 이 순간에도 상승이 이어지고 있으니 더 늦기 전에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 후 정보방 신청을 남겨주세요. 비학이 준비한 히든카드 그리고 현재 비학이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 확인하시고 초대박 수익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학이었습니다.